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, 지난 주말에 진짜 개쓰나미들이 많이 났는데 다들 잘 적중했는지 모르겠네. 어, 이번 회차는 축구 경기가 몇 개 없는데 딱 두 경기만 분석해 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어, 유이십삼 아시안컵 대한민국 대 아랍에미레이트. 이번에 우리나라는 그 핵심 해외파 삼 인방이 못 나오게 됐지. 양현준, 김지수, 배준호까지 이제 차출 불가가 됐는데, 나는 그렇다 하더라도 아랍에미리트한테 못 이긴다면 뭐 우승은 진짜 터무니없는 목표라 생각한다. 이미 케이리그에서 진짜 지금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주전으로 나오고 있는 윙포워드에 광주 엄지성도 있고 포, 포항의 홍윤상 이렇게 있고, 또 최전방에는 어, 부천의 안재준이 좀, 좀 아, 아쉽지 하지만 안재준이 있고, 또 이선에는 정상빈 이렇게 출전할 거라 보이는데, 그러면 똥줄 승리라도 난 승리를 할 수 있다 생각이 든다. 왜냐면 또 아랍 이 새끼들이 최근에 태국이랑 인도네시아한테도 어? 평가전에서 처지고 아주 자빠졌었지. 어, 이런 팀한테는 그래도 이겨야 되지 않겠냐. 그래서 이 경기는 어, 한국 승으로 한번 가보겠어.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이 차전 도르트문트 대 에이티 마드리드. 일 차전은 꼬마 홈에서 이 대 일로 꼬마가 승리했는데, 전반에만 먼저 두 골을 넣었었던 그 꼬마의 골을 승기를 잡았었지. 근데 중원에서도 어, 돌문보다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서 어, 선취 득점을 하지 않았나 싶다. 근데 후반 이제 거의 경기가 끝나가면서 집중력이 좀 떨어지면서 아쉽게 한 골을 실점하긴 했는데, 일 차전 때 모습만 음, 보여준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꼬마라 생각이 든다. 지금 무승부만 해도 어차피 사 강 진출하기에 그런 이점을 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꼬마라고 생각들고, 또 무엇보다 이게 음, 경험치라는 게 무시 못하잖아. 어, 챔스 디엔에이. 그래서 경험치에서는 확실히 딸리는 돌문이지. 근데 이제 꼬마가 홈에서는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원정에서는 확실히 성적이 좀 떨어지는 이번 시즌이야. 그래서 어, 돌문 원정임을 감안한다면 승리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, 질질 끌면서 아마 무승부로 경기를 아슬아슬하게 끝내지 않을까 내 생각이 좀 들어. 그래서 이 경기는 어, 무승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사십칠 회차 어, 화요일 축구 두 경기 분석해봤다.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어, 다들 그럼 오늘도 화이팅하고 나는 다음 회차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